안녕하세요. 오늘은 Shape Layer의 pen tool 다루는 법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pen tool은 지난번에 연습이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간단한 사용법을 같이 살펴보고요. 여러분 스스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러스트를 좀 다뤘어서 사용하기가 좀 수월했는데요. 그렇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꼭 연습이 필요한 부분이겠습니다. 먼저 composition을 하나 만들죠. Ctrl N. Composition 세팅창이 뜨고요. 여기에서 배경색도 지정을 할 수가 있고 duration, 애니메이션의 길이를 지정을 할 수도 있고 이쪽은 화면의 창 크기를 지정을 하는 곳이에요. 요 정도로 알고요. 오케이. 왜 composition을 만들고 시작을 하느냐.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composition과 composition을 연결을 해서 하나의 movie가 되는 거고요. Composition 안에는 여러 개의 layer가 있어요. 그리고 공유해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항상 작업을 할 때에는 composition을 만들고 시작해야 된다는 거 일단 기억을 하고요. Pen tool을 보면 여러 가지 메뉴가 있는데 하나씩 살펴볼게요. 지금 composition에 배경화면이 까만색이어가지고 잘 안 보일 것 같거든요. 배경화면의 색깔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Composition의 세팅창을 불러오는 단축키는 Ctrl K. 여기에서 하얀색으로 바꿔서 조금 보기 편하게 해볼게요. Pen tool로 보통 직선이나 곡선을 그리게 되는데요. 점을 찍어서 직선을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위쪽을 보시면 fill이 X표가 되어 있는데 fill이라는 글자를 눌러보시면 solid 색을 넣을 거니 그라데이션 색을 넣을 거니 아니면은 뭐 다이얼 모양으로 돌아가는 그라데이션을 넣을 거니 이런 선택창이 있고요. 선택을 해서 보통 pen tool을 다룰 때는 이런 직선을 그리는 것보다는 곡선을 그리는데 훨씬 더 많이 응용을 합니다. 지워보고요. 곡선을 그려볼게요. 찍고 찍은 상태에서 마우스 왼쪽 떼지 말고요. 굴려주세요. 그리고 연결을 해서 또 굴려주세요. 왼쪽 마우스 선택을 한 상태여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려서 수정도 가능합니다. 여기 핸들이라고 하는데 핸들을 조정을 하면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어요. 요거 처음에 쓰실 때 정말 잠깐만 움직여도 막 이상한 방향으로 가서 익숙해지시면 아, 그땐 그랬지 하는 말이 절로 나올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핸들을 흔들어 보면 좌우 양쪽에 같이 움직이고 있거든요.
이럴 때 나는 한쪽 면은 그대로 있고 좀 한쪽만 움직였으면 좋겠대 하시면 Alt를 누른 상태에서 커서가 바뀌죠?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은 한쪽만 움직이게 됩니다. 근데 얘는 또 같이 움직이죠? 이럴 때 얘도 Alt를 누른 상태에서 움직여주게 되면 한 번 해주고 나면 그 다음번에는 또 Alt를 지정하지 않아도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다가 이 점을 하나 더 찍고 싶다. 이럴 때는 여기 보시면 Add 버튼을 눌러서 이 선 위에 딱 찍어주시면 점이 하나 더 생깁니다. 그럼 요것도 역시 수정이 가능하겠죠. 이 상태에서 나는 점을 빼고 싶은데 마이너스 있어요. 마이너스 딱 찍어주시면 없어지고요. 컨트롤 Z 하면 다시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pen tool을 다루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메뉴들이 있는데 사실 가장 많이 쓰게 되는 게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default pen tool, 요 정도 알고 가시면 시험 준비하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이 shape layer가 생성이 됐는데 이걸 선택을 한 상태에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뭘 그려주게 되면 구성을 한번 뜯어보죠. 열어보시면 컨텐츠에 shape이 1, 2, 얘도 shape으로 들어가 있고 얘도 shape으로 들어가 있고 같은 shape layer 안에 이렇게 두 개의 shape이라는 layer로 생성이 되고요. layer 이름 바꾸는 건 지난 영상에서 했었죠. 엔터 치면 된다고. 여기 보면 path라는 게 있어요. Path는 이 점과 점 사이를 연결하는 선을 path라고 했잖아요. 이 path에 대해서는 나중에 저희가 꼭 알아야 될 필수 기능이 나오거든요. 그때 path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 stroke. Stroke는 이 외곽선에 대한 명령이죠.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대시. 이거는 점선을 만드는 거예요. 이 선을 점선으로 하겠다. 이러면 이렇게 점선으로 바뀐 거 보이시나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에서 간격이나 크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죠. 요렇게 각각 컨트롤 되는 layer들을 같은 layer, shape layer 안에 넣을 수도 있고요. 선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이번에는 선을 그려볼까요? 찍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찍으면 직선이 그려집니다.
직선이 그려졌는데 여기에서 또 선을 연결을 하면 선이 이어져서 그려지잖아요. 나는 이러지 않고 그냥 직선 하나만 쓰겠다. 이럴 때는 직선을 그리고 난 다음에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바닥을 한번 쳐주세요. 그러면 또 선을 그려도 연결이 되지 않아요. 컨트롤 누르고 치고 그러면 이렇게 단일한 직선만 그리게 되는 거죠. 자, 여기 지금 두 번째 선택이 생성이 된 레이어도 보면은 Shape 1, 2, 3 직선 3개 그렸잖아요. 이렇게 안으로 가게 되고 나는 같은 레이어로 쓰지 않겠다 하면 반드시 아무 레이어도 선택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번엔 도형을 그려볼까요? 별을 그리게 되면 얘는 다른 레이어로 들어가 있는 거죠. 정리가 좀 되나요? 그리고 아까 살펴보기로 한 거를 다시 한번 캡에 대해서 볼게요. 직선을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정확하게 찍어 주시고요. 얘를 조금만 키워 볼게요. 봐야 될 게 있거든요. 그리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바닥을 때리면 더 이상 연결이 안 된다고 그랬죠. 이 Shape Layer를 열어보면 아까 패스가 있었고 스트로크가 있었는데 여기에서 라인 캡 부분이 있어요. 요 부분. 지금은 눌러보면은 round cap이라는 게 있네요. 딱 하면 보셨나요? 이 부분의 끝처리가 달라졌어요. 요거를 쓸 일이 있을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이렇게 변화하면서 한번 어떻게 바뀌는지를 보세요. 대신에 아까 점선이라고 했었고요. 요 정도를 보면은 pen tool 다루는 기본적인 거는 알아야 될 건 본 것 같거든요. 붕어도 그려보시고요. 꽃도 그려보시고 여러 가지 한번 그려보세요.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간단한 내용이지만 같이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